안녕하세요. 김선미 원장입니다. 어, 이번 시간은 우리 허리의 유연성을 길러줄 수 있는 비틀기 동작 시리즈를 좀 같이 할까 합니다. 대부분의 우리가 날씨가 더 추워지면 또 허리가 많이 안 좋으신 분들의 특징이 유연성이 많이 부족하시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더 협착이 더 강하게 느껴지거든요. 대부분 우리가 유연성을 체크하는 것 중에 일반적인 거가 앞으로 전굴하는 거, 얼마만큼 발끝을 잡을 수 있느냐에 따라서 내가 허리 유연성이 얼마나 좋냐를 볼 수 있는데, 우리가 오늘 하면서 초반에 한번 나의 비틀기를 하기 전에 허리 유연성 한번 체크하고, 비틀기를 다 한 다음에 허리 유연성이 얼만큼 좋아지는 본인이 스스로 먼저 느낄 수 있도록 한번 해볼까 합니다. 먼저 다리를 한번 쭉 펴볼까요? 음, 양두 다리 십일자, 골반 폭만큼 손 살짝, 골반에 기반한 허리와 등을 뒤로 쭉 위로 끌어올리세요. 숨을 내쉴 때 허벅지에서부터 발등이 충분히 늘려지는 거 경험하세요. 발끝 당겨 주시죠. 종아리 누르시죠. 무릎 안 허벅지, 엉덩이, 척추선 전체를 다 늘려보세요. 네, 풀어주시고요. 이제는 양쪽 손 두 다리 다 붙여보세요. 옆에 손 놓죠? 우리 얼만큼 나의 유연성이 있는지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. 들숨이세요. 내쉬며 천천히 앞으로 내려갈 수 있는 만큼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네. 저는 뭐 좀 더 갈 수도 있거든요. 이 정도로 더 갈 수 있다. 대부분의 경직되시면 이 정도에서 멈출 수 있어요. 들숨 내쉬며 등 펴고 가슴 펴고 고개를 더 많이 숙이려고 하지 마시고 펴진 허리선 그대로 유지하려고 하세요. 얼마만큼 느낌이 오는지, 어디가 당기는지, 어느 정도 유연성이 있는지. 음, 그 상태에 한번 여러분이 발끝 잡 잡아볼까요? 음, 난 발끝을 이 정도 잡을 수 있어요. 여유 있게. 이제 잘 유연성 체크하세요. 내쉬면 서서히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. 숨 고르세요. 내쉴 때 복부 수축하세요. 네. 그리고 지금의 약간 불편한 느낌이 어딘지 느껴보세요. 그리고 비틀기 동작을 다 하고 나서의 그 불편함이 사라졌는지도 느껴보고 있습니다. 천천히 고개 살짝 들면서 서서히 상체를 일으켜보세요. 숨쉬기 호흡합니다. 네. 우리 첫 번째 비틀기, 이렇게 지금 단다아사나 바르게 앉은 상태에서 비틀기 좀 할까 합니다. 우리 수업 중에 가끔 많이 하는 건데요. 오른손 허벅지, 왼쪽 손 뒤에다 놓으세요. 허리 쭉 피세 들숨에 내쉬면서 비틀어 비틀어 비틀어. 우리가 항상 이렇게 비틀 때 허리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단계로 비틀어 주려고 노력하세요. 고개 돌려서 뒤 본다. 숨쉬기. 여러분의 다리 단단한 골반 기반 허리 더 쭉쭉이 더 늘려 늘려주세요. 숨 좀 쉬겠습니다. 셋, 둘, 하나. 그대로 천천히 천천히 제자리 제자리 호흡하세요.
반대편 해볼까요? 손 뒤에다 놓겠습니다. 비틀기의 포인트는 첫 번째, 척추를 세워라. 세워진 척추 상태를 마디마디 비틀어랍니다. 들어 마셔보세요. 허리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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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내쉬어갑니다. 천천히 비틀어주고 비틀어주고 비틀어주세요. 뒤 본다. 골반 기반 척추 마디마디를 더 위로 늘려보면서 내쉬며 비틀어보세요. 대개가 일반적으로 오른쪽으로 방향으로 비틀어주기 잘 안 됩니다. 그거는 오른쪽으로 많이 기울어져 있거나 또 오른쪽으로 많이 굽어져서 그렇거든요. 숨 쉬어보세요. 들어 마시고 내쉴 때 조금 조금씩 더 비틀어봐요. 숨 좀 고르기. 네, 그대로 전체 제자리입니다. 호흡, 양손 무릎에 숨 쉬어보세요. 이제는 한쪽 다리씩 이렇게 한번 무릎을 접어서 무릎을 꿇고 하셔도 되고 나는 좀 무릎이 안 좋아 하시는 분은 블럭을 이렇게 쓰셔서 하셔도 상관없으세요. 무릎에 너무 무리한, 무리되지 않도록 허브 살짝 볼까요? 사실은 이렇게 무릎 꿇고서 하는 자세가 척추를 더 반듯하게 펴줄 수 있는 좋은 자세 중에 하나입니다. 바즈라사나인데요. 한 번 더 들숨, 우리 허리 한 번 더 펴볼까요? 어깨 돌려서 내쉴 때 펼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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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을 쉬어보세요. 호흡 조절, 숨 고르기. 이제 역시나 여러분의 오른손 바깥 허벅지 라인. 네, 팔선 피까 들숨. 내쉴 때 약간 허리와 가슴 어깨를 충분히 확장하세요. 누가 내 팔을 잡아당긴 느낌 팽팽함. 호흡 내쉬며 더 더 더 더 더 비틀어 보겠습니다. 셋, 둘, 하나. 팔 안으로 이렇게 말아볼까요? 뒤로 건너가서 허리 감싸 잡아보세요. 또 한번 허리뼈 들숨. 내쉬며 허리와 가슴, 어깨, 고개 돌려 뒤 본다. 숨 쉬어. 내쉴수록 복부 수축해가면서 허리 더 늘리면서 비틀어 보세요. 셋, 둘, 하나. 그대로 천천히 천천히 제자리 호흡하세요. 발손 돌아왔다가 순환감 느껴보세요. 이제 반대 해볼까요? 왼손이 허벅지, 어깨선 팔 쳐보세요. 숨을 들어 마시고요. 내쉬되 서서 약간 미는 느낌. 허리와 가슴, 어깨선 그대로 확장하세요. 그대로 들어 마셔 허리 위로 일으켰습니다. 내쉬되 비틀어주고 비틀어주고 비틀어주세요. 파란 마주 안으로 말아서 이렇게 뒤로 허리가 좀 감싸볼까요? 허리 더 들숨 일으켜보세요. 내쉴 때 비틀어주고 비틀어주고 비틀어서 뒤 본다. 숨 쉬어보세요. 내쉴수록 복부 수축. 내쉴수록 하복부 쏙쏙 끌어당기면서 척추를 펴주려고 노력하세요. 셋, 둘, 하나. 그대로 천천히 제자리 제자리입니다. 발손 돌아오시고 호흡하세요. 숨 좀 고르기.
이제는 우리 블럭을 쓰셨다면 블럭을 좀 빼볼까요? 블럭 없는 분은 그대로 하시고 지금 이런 정면 상태입니다. 그 상태 손 앞에 살짝 사뿐 엉덩이를 어, 왼쪽으로 살며시 내려놓고 발은 오른쪽 가지런하게 놓으세요. 옆으로 서 허리 쭉 펴볼까요? 지금 많이 비틀었기 때문에 측면 늘림이 대단히 좋아지는 걸 경험할 수 있어요. 들숨 내쉬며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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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몸 통째로 그대로 이동하겠습니다. 턱을 당기시죠? 그대로 반회전하듯이 팔 단단한 으짜짜짜짜 들어 마시세요. 귀 옆까지 더 더 더 더 더 더 많이 더 많이 엉덩이 봐 들숨 내쉴 때요. 오른쪽 팔꿈치 구분만큼 끌려 내려가겠습니다. 숨 쉬어. 몸통 약간 뒤로 보내라 그랬죠? 골반 기반 허리와 늑골의 겨드랑이에 몸통을 더 붕붕붕 일으켜보고 세워보고 확장하세요. 셋, 둘, 하나. 그대로 들어 마십니다. 골반 기반 허리 일으켜 상체 일으켜 주주주주주 정면 보세요. 숨쉬기. 어깨 관절 호흡을 내쉬어갑니다. 숨을 고르죠. 여기에 확장된 걸 또 한번 활용하는 겁니다. 여러분의 어깨선 돌려놓죠. 들숨 골반 기반 허리 더 위로 늘려주세요. 내쉴 때 아래 허리 비틀고 허리 더 위로 늘려주세요. 가슴선 비틀고 허리 더 늘려서 목선 고개 돌려 뒤 본다. 숨 쉬어. 내쉴수록 배를 쏙쏙 끌어당겨 보세요. 셋, 둘, 하나. 그대로 들어 마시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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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자리입니다. 숨 쉬어보세요. 지금 이 정도 마셔도 왼쪽 허리가 대단히 확장된 느낌 경험하실 수 있죠? 손 앞에 놓으시고 복부 힘으로 사뿐 들어 올려서 바꿔보세요. 엇갈려 주시고 지금 이런 포즈에서 무릎 정면, 골반 정면, 가슴 정면, 어깨 정면입니다. 손 옆에 놓을까요? 허리 펴세요. 들숨 내쉬며 간다 간다. 팔이 아니라 척추 전체 늘려가면서 가보세요. 턱을 끌어당겨서 반원을 그려줍니다. 팔 안 단단하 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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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각선. 허리선 늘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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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 옆까지입니다. 길게 들어 마셔보세요. 내쉴 때 팔꿈치 살짝 네, 구분만큼 기울여줄 수 있어요. 숨 쉬죠? 몸통을 약간 뒤로 가셔서 기반을 체크하세요. 엉덩이 닿는 기반. 거기서부터 허리를 붕붕붕 가슴 열어 등짝 손끝까지 길게 확장. 가슴 펴고 등 펴야 됩니다. 셋, 호흡하세요. 둘, 하나. 들어 마시며 골반 기반 일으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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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으켜 세워놨다가 어깨 돌아갑니다. 숨 내쉬어보세요.
숨 고르기. 지금 오른쪽 옆선이 대단히 확장됐거든요. 그 확장된 공간 사이사이로 여러분 비틀기를 더 잘할 수 있죠. 손 옆에, 어깨선 뒤로, 허리 펴 들숨, 골반의 기반 허리 들어 올리세요. 내쉴 때 허리와 가슴 어깨 고개 돌려 뒤 본다. 숨 쉬어. 비틀면서 허리 몸통을 붕 끌어올려 주세요. 내쉴 때 가슴 더 비틀고 뒤 보세요. 숨 쉬기. 내쉴수록 복부 수축입니다. 셋, 둘, 하나. 그대로 들어 마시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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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자리로 호흡하세요. 발손 돌아왔죠? 숨을 쉰다. 이제는 살짝 다시 한번 사뿐 갖고 오세요. 지금 나름대로 좀 무리되지 않는 형태에서 비틀기를 했거든요. 이제는 다리 아치 한 번씩 다 펴보세요. 음, 아까 했던 동작을 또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두 다리 다 붙여볼까요? 얼만큼 유연성이 좋은지. 양쪽 손 가슴 앞에 확장할까요? 허리 쭉 피세요. 길게 들어 마십니다. 위로 더 펴 올리세요. 우리 파치모타나 전굴 자세. 숨 내쉽니다. 얼만큼 유연성이 좋아졌을까요? 네, 여러분 손이 발이 넘어가신 분도 계실 것 같아요. 검지, 중지, 엄지발가락. 힘들면 발목 잡으세요. 허리 쭈쭈쭈쭈쭈 펴볼까? 들숨. 내쉴 때 하복부 수축해가면서 천천히 내려가겠습니다. 구부지 마세요. 등 펴고 허리 핀 상태 그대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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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턱 끌어당겨 뒷목 숨 쉰다. 더 유연성 길러지신 분은 더 더 더 내려가서 팔꿈치까지. 무리는 하지 마세요. 난 힘들어요? 그럼 여기 잡아도 여기 잡아도 상관없습니다. 아까보다 훨씬 더 허리가 어떻게 변화가 느껴지는지 잘 느껴보세요. 숨 쉬어보세요. 발바닥 정면입니다. 턱선 뒷목 스트레칭 셋. 내쉴수록 복부 수축 둘, 하나. 여러분의 손바닥 바닥 짚죠? 호흡하세요. 팔꿈치 필 정도만 다리 단단하 들어 마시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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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리 일으켜 일으켜 엉덩이 닿을 때까지 어깨 돌려 내쉬세요. 펼치고 뒷목 늘릴까요? 허리 덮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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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깨 펼칩니다. 숨 쉬어보세요. 호흡입니다. 양손 무릎 쭉 숨 고르세요. 순환가. 네. 처음에 전굴 자세 했을 때 느낌과 지금의 느낌은 좀 많이 달라졌을 거라고 봅니다. 대부분의 유연성이 없는 분들이 한 동작을 계속 반복해서 유연성을 기르려고 하는 경향이 많아요. 근데 척추의 어떤 유연성이라는 거는 어, 척추의 어떤 좌우와 또 비틀기와 앞뒤 어떤 충분한 동작과 그걸 통한 어떤 근육과 신경의 작용이 부드러워졌을 때만이 지금 여러분이 하는 이런 어떤 전굴 자세에서 잘할 수 있다는 걸 알아두시고 무리는 하지 마세요. 특히나 비틀기 동작할 때 너무 과하게 비틀어서 너무 어떤 그 코어 쪽이라든가 디스크 쪽에 무리를 두지 않도록 완만하게 서서히 시작하시면 무리가 되지 않으실 겁니다.